네, 안녕하세요. 2021 민주평통 평화통일 골든벨 인천 미추홀구 대회 사회를 맡은 MC 개그맨 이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최영경입니다.
네, 오늘 우리 친구들 미추홀구 친구들을 만났는데요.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이 아까 보니까 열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솔직히 온라인 수업이 끝나자마자 시간 텀이 좀 있어서 좀 걱정을 좀 했는데 지금 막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파이팅 넘치게 해주는 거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근데 채팅방 잠깐만 위로 올려주실래요? 오픈 채팅방 이거 올려보면 어떤 친구가 긴장된다고 떨린다고 하는 친구 있어요. 우리 1학년 1반 10번 이경민 친구한테 떨지 말라고 저희가 가나다라 마바사 초콜릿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 네. <gasps> 와, 떨지 마시고 초콜릿 먹으면서 네.
네. 이렇게 예, 기프티콘도 막 중간중간에 보내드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응원해주시고 파이팅 넘치게 하면 오늘 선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떨린다는데 떨지 말라고 저희가 가나다라 마바사 초콜릿 하나, 네, 저희가 기프티콘으로 보내드릴게요.
와. 네.
어우, 지금 막 크크크 지금 막 다들 뭐 지금 뭐 난리 났습니다.
네. 네.
네, 와, 우리 친구들 이렇게 화이팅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2021 민주평통 평화통일 골든벨 온라인 생방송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요, 선인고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문제를 풀게 됩니다. 이 선인고등학교는요, 1954년이 설립이 된 아주 전통과 또 역사를 지닌 고등학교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또 훌륭한 인재들을 많이 배출해냈다고 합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인재가 최후의 1인으로 살아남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 한반도의 주역이 될 청소년 여러분들이 역사에 관한 정확한 지식을 학습하고 인식의 전환을 하는 것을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기성시대의 청소년 여러분들이 다 같이 평화 한반도로 가기에 질금다리를 하려는 하나하나의 돌이 되어 평화를 위해 나아가야 합니다.
평화통일 골든벨에 참여하는 우리 친구들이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상당수 사람들이 통일에 대해서 무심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가는데 우리 친구들은 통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했을 테니까요. 우리 평화통일 골든벨 한번 올려볼까요? 할 수 있죠? 자, 우리 평화통일을 위하여 <laughs> 화이팅!
집에 있는 모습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참여하고 있는 곳에 셀카를 이렇게 딱 찍어서 재미난 모습을 저희한테 지금 실시간으로 오픈 채팅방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뽑아서 편의점 기프티콘을 쏘겠습니다.
와, 사진만 올려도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럼요. 이렇게 좋아요. 여러분들 문화상품권 받는 것도 있다가 편의점 기프티콘도 받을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와, 네.
그러니까
그럼 지금부터 2021 민주평통 평화통일 골든벨 인천 미추홀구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핀 번호는 395046입니다.
자, 핀번호 공개되었습니다. 395046입니다. 자, 영상으로 문제 보여드릴 테니까 함께 풀어보시죠. 자, 남은 시간 이제 8분 남았습니다. 8분 남았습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잖아요. 위에 있는 뭔가가 계속 주황색으로 뭔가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는데 저게 꽉 차면은 점수가 빵점이 되는 거예요.
없는 거죠.
네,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낮은 점수, 이때 맞추면 점수가 낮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높은 점수 받으려면 바로바로 풀어주셔야 되고요. 자, 그럼 저희가 또 순위표를 준비하는 동안 여러분께 보내드린 아까 부탁드린 사진 있잖아요. 사진 이벤트 선정이 됐습니다. 편의점 기프티콘 받을 친구 3명을 선정했는데요. 과연 어떤 친구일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1학년, 저 친구 너무 해맑아요. 1학년 1반 6번 서효준 친구, 그리고 1학년 3반 18번 이수혁 친구.
네. 미소가, 네.
약간 서효준 친구는 저 화면 자체가 약간 EBS에서 볼 수 있을 사진 같아요.
네, 정말 엄친아 같은 스타일의.
네, EBS 때 교육방송 좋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네.
자, 네, 다음 친구는 또 누굴까요?
미소가 아름답습니다. 네.
자, 축하합니다. 1학년 5반 12번 이지민 친구. 집에서 뭐가 냄새가 많이 나나요? 예, 방향제가 필요한 것 같은데 눈썹이 정말 진하네요.
네.
자, 이 친구한테는 저희가 네, 편의점 기프티콘 행사가 끝난 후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의 함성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세대가 이걸 열심히 준비하지 않으면 통일이 힘들 수 있겠구나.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일들이.
민주평통 골든벨 화이팅!
화이팅! 가자!
그럼 1등부터 40등까지 순위를 공개합니다.
자, 1등부터 40등까지 순입니다. 자, 여러분들 폼 양식은 잠시 후에 천천히 올려드릴 테니까 자, 봐주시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름 확인한 친구들은 본선 핀번호 대기창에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40등까지 친구들은 준비해 주시고요. 안타깝지만 또 탈락한 친구들은 또 끝까지 우리 방송을 통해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준비가 됐다면 바로 본선 라운드 시작하는데요. 반드시 1등부터 40등 안에 들어간 친구들만 풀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멋있잖아요. 너무 잘하고 있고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 대회의 결성자를 뽑는 오늘 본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핀 번호는요, 553699입니다.
자, 핀번호가 공개되었습니다. 553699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영상으로 문제 보여드릴 텐데요. 함께 풀어보시죠. 자, 이제 남은 시간은 여러분들 6분 정도 남았습니다. 6분 정도 남았고요. 잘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40명 안에 들어간 친구들만 딱 풀어달라니까 진짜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네, 지금 이제 막 접속한 친구들 있는데요. 현재 39명 풀고 있습니다. 장난식으로 접속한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 위해서 접속을 멈춰주세요. 이 코로나19가 종식되길 간절한 마음으로 자, 코로나19 예방 슬기로운 학교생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와, 드디어 학교 간다. 학교 갈 때는 당연히 마스크를 해야겠지? 와, 얘들아! 진짜 오랜만이야! 대박 반가워! <laughs> 우리 저번 주에 너희 집에서 봤잖아. 아, 그치.
얘들아, 거리두기 지켜야지. 제일 중요한 건 수업 마치고 3355 모여서 PC방, 동전 노래방, 오락실, 놀이터, 편의점, 문방구 등 가지 말고 각자 신속히 집으로 가도록. 종례 끝.
그럼 1등부터 20등까지 순위를 공개합니다.
자, 1등부터 20등까지 순입니다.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1등부터 20등까지 올라간 친구들은 이제 저희가 잠시 후에 줌을 통해서 만날 건데요. 저희가 사전 이벤트를 진행했죠. 북한 친구에게 편지 쓰기. 과연 어떤 친구가 뽑힐지 여기서 저희가 정말 그냥 성심성의껏 마음에 와닿는 걸 써준 친구들에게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
네.
과연 어떤 친구가 뽑혔을까요?
네, 첫 번째 친구는요, 1학년 2반 김정민 친구인데요. 우리 동포 친구들 안녕. 난 고등학교 1학년 김정민이야. 우리 한반도는 크지도 않은데 이렇게 50년 넘게 38선으로 갈라져 가까운 거리를 왕래를 못하고 있다.
같은 땅을 밟고 있는 우리 민족, 38선에 가려진 우리 가족, 너와 만날 수 있다면 만족, 우리 사이 소통 부족, 우리 만난다면 잘 발전 마치 장족.
와.
네, 손을 잡는 그 순간은 전 세계의 기적.
<laughs>
저 여기서 틀렸는데요. 네, 족하고 적하고 틀렸으니까 선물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들은 소통 없이 잠적.
와, 총을 잡지 말고 손을 잡읍시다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어우, 예, 어우, 진짜 뭐 뜻이 너무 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색깔 하나만 칠하면 얼마나 좋아요. 우리나라를 표시할 때 한 가지 색으로 칠할 수 있다면 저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유선, 무선, 38선, 경계선, 평화선, 통일선.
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우리 친구들한테는 저희가 선물 드리죠.
네, 이렇게 5명의 친구들에게는 선생님을 통해서 저희가 온라인 문화 상품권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지워주셔도 돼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결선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문제 갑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OX 문제입니다. 1991년 체결된 남북 기본 합의서는 남과 북이 상대방의 체제를 인정하고 존중할 것, 상대방의 내부 문제에 간섭하지 아니할 것, 상대방에 대한 비방, 중상을 하지 아니할 것 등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써주세요. 지금 들지 마세요.
자, 3초 갑니다. 준상 친구 들지 마세요.
네.
네, 민창 친구.
민창 친구.
자, 3초 갑니다. 3, 2, 1. 정답판 들어주세요. 네, 그렇죠. 이렇게 들어주셔야 돼요. 다 동그라미인데요. 오, 대단한데요. 정답 동그라미 맞습니까?
네, 정답은 O입니다.
옵니다. 자, 내리지 마세요. 정답이 공개돼도 내리지 마세요. 들고 계세요. 네, 지훈 친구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요.
본인이 1등 할 줄 알았어요?
아니요. <laughs>
근데 보통 1학년들이 많이 참여했는데 3학년은 어떻게 참여하게 된 거예요?
아, 그 학교 동아리 선생님의 권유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 동아리 선생님의 권유로.
네.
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냥 그 선생님의 추천으로 나가게 됐는데 또 제 진로인 윤리교사랑 통일하고 관련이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이거 하면서 조금 공부도 했는데 또 공부를 통해서 새로운 점을 많이 알게 되어서 의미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로가, 네. 네.
윤리 선생님 하실 거라고요?
네, 윤리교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지금 모습 자체가 윤리스러워요.
<laughs>
되게 윤리 도덕적이고 되게 뭐랄까, 저 학교 다닐 때 윤리 선생님하고 비슷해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유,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이렇게 근데 윤리 선생님이 저렇게 항상 이렇게 인자하신 모습으로 항상 때렸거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자, 아니에요. 우리 친구 너무 축하하고요. 이거 장학금 이거 어디다 쓸 거예요?
별로 생각한 건 없는데 약간 동아리에서 맛있는 거 먹는데 조금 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모든 게 기승전 동아리예요.
동아리,
<laughs>
이거 그럼 추천해 주신
예. <laughs>
아, 그건 아닌데.
선생님께도 뭐 맛있는 거 하나 사드릴 거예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동아리 선생님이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멋진 우리 윤리 선생님 돼주시고요. 자, 앞으로도 네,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접속을 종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또 수상자가 나왔네요.
또 어떤 친구가 또 상을 받았는지 저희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장려상부터 함께 보시죠.
네, 장려상은요. 우리 1학년 1반 권용준, 또 1학년 7반 최신성, 또 3학년 2반 이동현, 또 1학년 3반 우리 박재현, 또 1학년 1반 서효준 학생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어서 우수상입니다. 자, 1학년 1반 이경민, 1학년 1반 유인혁. 오, 다 1학년 1반이에요. 1학년 1반 유경원.
와, 대단합니다.
네, 아, 1등 각에서 한 단계 내려온 1학년 1반 박민창 우수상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죠. 우리 3학년 4반 우리 자랑스러운 형입니다. 황지윤 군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상으로 2021 민주평통 평화통일 골든벨 인천 미추홀구 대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개그맨 이성이었습니다.
네, 아나운서 최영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